안녕하세요. 오늘 5월 6일 분석할 이슈 종목은 수젠텍입니다. 자, 수젠텍 아시다시피 이 종목은 자가진단키트 관련주입니다. 최근에 자가진단키트 관련 섹터들이 상당히 많이 올라갔죠. 뭐 수젠텍, 팜젠사이언스, 뭐 엑세스바이오, 특히 이제 휴마시스, 씨젠, 뭐 진매트릭스, 뭐 PCL 상당히 많이 테마가 불어오면서 많이 올라갔는데요. 자, 일단 오늘은 수젠텍 위주로 볼 텐데, 이 올라갔던 이유가 그 서울 오세훈 시장 그 자가 진단 키트를 이용해서 뭐 노래방 뭐 이런 것들, 그리고 특히 내일 같은 경우에는 약국에서 검사 진단 키트 뭐 이런 것들 것까지 판매를 한다는 뭐 이런 입장이 있습니다. 일정이 있죠. 그래서 이제 내일 금요일 일정이기 때문에 뭐 오늘 종가에 조금 올라올 수 있었던 점이지 않나 싶고, 손절가는 일단 오늘 저점 잡으시면 되겠죠. 어제 저점이나 이제 오늘 저점 요걸 잡고 이제 대응을 하셔야 돼요. 저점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이면 아마 21선이 더 올라올 거기 때문에 그 어제 저점 한 25,800원, 거의 한 26,000원 정도 되겠네요. 그래서 아마 21선이 26,000원 정도까지 올라오면서 요게 손절 가격이 될 듯 싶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여기 파란색 선 차트 확대합니다. 21선과 11선 사이에서 조금 움직이거나 아니면 11선을 돌파를 해서 슈팅이 나오거나 뭐 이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는데, 손절가는 당연히 여기 26,000원 정도 잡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내일 같은 자리에서는 21선 손절가를 설정을 하고 뭐 3만원이라든지 그 이상 슈팅을 노리는 자리다. 요 자리거든요. 그래서 내일 그 약국 판매 이벤트가 얼마만큼 이 진단키트 섹터에 영향을 줄지 요 부분이 아마 좀 관건일 듯 싶고, 수젠텍은 뭐 오늘 뭐 뉴스가 조금 있긴 하지만 뭐 이미 자주 나왔던 패턴의 뉴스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특별하게 영향을 주지는 못하는 모습이네요. 자, 수젠텍은 이제 N자형 패턴, 여기 저점 나왔고 이제 N자형 패턴 노리는 자리인데 손절가는 꼭 설정을 해서 대응을 하자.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면서 그 휴마시스가 어떻게 보면 이제 대장 역할을 했었는데, 내일 자리에서 내일 장 끝나고 나서 이제 휴마시스가 투자 해제가 되거든요. 그래서 요 부분까지 아마 내일 저점 찍고 올라올 수도 있고, 그래서 오후장에 조금 더 강할 수도 있고, 아마 좀 변동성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시고, 나는 뭐 조금 추가적으로 그 넓게 생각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미국이나 뭐 지금 여러 유럽 쪽에서는 백신 접종률이 상당히 높습니다. 높게 올라가고 있어요. 우리나라만 지금 백신 접종이 약하기 때문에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이 조금 반짝한 경향이 있는데, 뭐 수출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맞죠? 근데 지금 백신 접종이 계속 늘어나게 된다면 아무래도 영향이 조금 있을 수가 있죠. 아무래도 뭐 백신 맞으면 진단키트는 그 매출 감소가 조금 될 수가 있겠죠. 판매가 조금 저조할 수가 있겠죠. 백신 안 맞을 때보다는 이런 부분이 조금 있다. 그리고 이제 수젠텍 장사를 작년에 잘했다면 뭐 유보율이라든지 뭐 보유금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다시 이제 사업 다각화에 대한 발표 뭐 이런 것들도 하나 해주면 주가에 조금 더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지 않나, 이렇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이평선 지지선 21선 그 손절 가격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수젠텍 분석 여기까지 진행합니다.